손주가 와가지고 물놀이 하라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물놀이를 했대요. <laughs> 총이랑 물총이랑 물놀이터예요, 이제. 와, 오늘 날씨 지금 33도가 넘는데 너무 뜨거워요. 이제 장마가 끝났대요. 이게 엄마 무궁화인가?
무궁화.
아, 예쁘다. 햇빛을 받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게 꼭 우리 여자들 쉬폰 치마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뻐. 색상도 그렇고 이런 치마 있었으면 좋겠다. 자, 엄마를 따라서 오이를 따러 가기 전에 장미가 그래도 조금 나왔네요. 장미가 이렇게 노란 장미가, 오, 그래도 이 뜨거운데 장미가 피었어요. 얘도 이쁘죠? 아, 뜨거 소리가 절로 납니다, 지금.
3일 전에 땄는데,
걔는 새끼 오이인데.
아이, 그 정도 됐을 때 따야 돼.
아, 그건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얘는 따서 버려야 돼요.
<laughs>
<laughs> 저는 안 큽니다.
아, 얘는 안 따?
어디 있어?
고고. <laughs> 이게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요.
이거 밑으로 밟으면 오이 딱 밟으니까.
거기도 또 있다. 여기도 있고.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저기 숨어있는 오이.
네.
까꿍.
알았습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죠?
네. 거기 엄마 앞에도 있네요. 오른쪽에 긴 거. 그 더 오른쪽에.
그래요.
하하. 오이 봐요, 오이.
요런 게, 아이고 보이나? 요런 게 커서 오이가 되는 거예요. 요런 게. 지금 요즘에 가시가 그냥 보이시죠? 여기 가시가 그냥. 오늘 오이 많네. 6, 7개 땄나봐, 엄마. 오, 사과가 지금 주먹만 해졌어요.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컸어요. 얘들이 조금 잘 달려줬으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가을에 따먹겠죠? 여기도 참외가 이렇게 숨어있죠? 이렇게 참외 잎도 오이처럼 가시가 이렇게 있어서 따가워요. 이렇게 있어요. 저쪽에도, 여기도, 여기도 있죠. 여기도 참외가 있습니다. 아, 따가워. 자, 장마가 지고 난 다음 수국의 현황이에요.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죠. 너무 예뻐요. 햇살 받아서 볼 때는 와, 지나가다가 아직 백합이 얘가 너무 예뻐서 얼굴만한 백합 어때요? 하얀 게 진짜 매력적이죠? 햇빛에 받은 이 꽃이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여러분 구경 많이 하세요. 얘들은 이제 지려고 하나 봐요. 또 바람이 산들산들 그늘이 살짝 지면 이렇게 또 예뻐요. 또 이것도 수국과인 것 같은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죠? 매미 소리가 지금 엄청나요.
와, 저도 찍으면서 너무 예뻐요, 지금. 자, 연보라 백일홍을 보여드릴게요. 백일홍이 되게 짙은 연분홍색이잖아요. 근데 아빠가 요렇게 연보라색도 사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색깔이 은은하니 예쁘죠? 요건 또 요거만의 매력이 있어요.
좀 잘라내야 되겠다.
자, 복숭아 빙수를 위해 복숭아 2개. 저번에 딴 거 복숭아. 그리고 수박도 할 거예요. 이거 딴 수박인데 이게 무슨 수박인지 몰라서 잘라봐야 되는데 엄마 이렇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
망고 수박이네요.
오, 노랑이다.
우와.
이걸로 오늘은 빙수를 해 먹을 거예요. 노랭이. 자, 얘를 이따가 빙수를 해볼게요. 자, 수박 빙수를 해 먹을게요. 오늘은 이것도 밭에서 샀던 빨간 수박, 노란 수박 요렇게 같이 반반 섞을 거예요. 깍둑썰기로 네모네모해서 한번
이 정도?
우유 빙수, 우유 얼음을 해왔어요. 거기다가 얼음에다가 얼려놓은 거에다가 바닐라 시럽을 좀 넣었죠.
씨가 너무 많은데. <laughs>
네모 네모.
여름에 시원하게 빙수가 최고죠. 자, 이렇게 쓸어 놓고요.
노랑이.
노랑이는 잠깐만요.
재료를 이렇게 한쪽에다 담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랭이. 망고 수박이 그냥 끝내줍니다. 정말 극명하게 노랗습니다.
아삭 아삭 소리가 나네요.
되게 연해요. 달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또 여기다 이렇게 놓고. 노랗죠? 진짜 진하죠?
잘 익어서 엄마 씨가 새까맣다.
당도도 엄청 셉니다.
맞아요. 엄마는 개인적으로 빨간 수박이 맛있어, 노란 수박이 맛있어?
망고 수박이, 예, 왜냐하면 자주 먹을 수 없는 수박이니까,
더 나? <laughs> 맞아, 색깔이.
요때 한번 먹으면 내년에나 바라봐야 되잖아요. 망고 수박은.
하나만 더 자르면 되겠다. 아니, 이 정도면 되나?
일단 이거 자른 게 있으니까 하나 더 자를게요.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수박은 만들어 놨고요. 복숭아를 이제
오, 속도?
얘는 백도가 아니고 빨간 애네. 나는 백도인 줄 알았어.
또 껍데기를 까서
얘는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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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볼까?
색은 더 예쁘네.
얇게.
슬라이스로?
슬라이스로 이렇게 쌓아보게.
그래요. 요렇게?
아니, 가운데 한번 잘라주고 그 결 따라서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얇게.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하나씩 올려볼게요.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쪽으로, 네, 그렇게 해서 위에 얼음 위에다가 요렇게 한번 특이하게 붙여보게. 아이고, 내가 백돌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내가
그 색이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완전 핑크다, 핑크.
복숭아가 수박 색깔 나는데.
총천연색이다. 그래서 더 빨간색이었구나. 이게 나무가 다른 나무네. 복숭아의 종류가 다릅니다. 네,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토핑을 하고요.
네, 깍둑 썰기. 나머지는 네모네모. 그렇죠. 빙수에다가 네모네모로.
수박이나 뭐 찾을 수 없겠는데?
비슷한데.
왜 침이 넘어가죠?
<laughs> 하나 드세요. 누가 못 먹겠나. <laughs> 자,
됐습니다.
요렇게 해놓고, 막간을 이용해서 복숭아 짜투리를 먹는데 엄청 달아요. 말랑말랑하고.
엄마 이제 그만 먹고 빨리 얼음을 해야 돼. <laughs> 자, 우유를 여기 보면은 바닐라 빈이 이렇게 제가 바닐라 빈을 시럽을 직접 만든 거를 넣고 섞어서 얼렸어요. 그냥 우리는 팡팡팡 방망이로 두들겨 볼게요. 자, 방망이로 팡팡팡. 그렇죠. 옛날 빙수. 그렇죠, 그렇죠.
됐습니다.
다 됐어요?
네.
한 번 더. <laughs> 자, 요거를 이제 그릇에다 담아 볼게요. 팡팡팡 한 거를 한 숟갈씩 또 있으니까 그냥 떠서 넣어주세요. 그렇죠. 요 정도 넣고 또 여기다도 넣고, 네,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거예요. 벌써 맛있겠다. 우유와 바닐라 시럽. 자, 요 가운데다가 엄마 과일을 넣고 좀 넣자고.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자, 노랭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수박을
네.
이제,
여기다 한 칸 올리고,
자, 엄마 그리고 나서 요거 빙수를 조금 더 우리 가운데 올려봐요. 가운데 보면은, 자, 요 정도 담고 위에 또 수박을 싸줄게요. 어우, 너무 이쁘다, 색깔이. 오, 여러분 이거 복숭아 아닙니다. 노랑 수박입니다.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엄마 한 숟갈만 위에다가 딱 포인트로 다 녹았나? <laughs> 이게 뭐야, 엄마 이쁘게 놔야지. 오케이, 됐어. 자, 이제 빨간 수박 만들어 볼게요.
네. 빨간 거 한 칸,
<laughs> 한 칸 넣고, 그 다음에 중간에, 그렇죠.
한 수박.
네, 빨간 거 좀 이쁘게 올려주세요.
수박씨가 꼭 초콜릿 같네요. 왜 침이 넘어가죠? <laughs> 자,
<laughs> 엄마도 만들면서 먹고 싶어서. 자, 좋았어요. 자, 요렇게 또 완성. 완성. 자, 완성. 이제 복숭아 빙수 만들어요. 아까 잘라놓은 복숭아를 깍둑 썰기한 걸 먼저 넣고 넣어주세요.
자, 이건 복숭아예요. 복숭아.
자, 그 다음에 위에다가 또 아까 팡팡팡한 얼음을 그냥 소복소복하게 옛날 빙수의 느낌으로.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편쓴 걸 요렇게 요렇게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요?
네! 삥 둘러가면서 한번 놔볼게요.
이게 마음대로 잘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더 얇게 썰었어야 돼.
애들이 미끄러우니까 더 얇게 쓸었어야 되겠구나.
얇게 해서 요렇게 소복하게. 자, 어쨌든 옛날 스타일입니다. 복숭아 빙수. 이렇게 해서 쭉, 네, 그렇게 이뻐요. 올려주세요. 다 올려주세요. 됐어요. 한 숟갈 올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자, 옛날 스타일 복숭아 빙수입니다. 복숭아 빙수. 그리고 수박 빙수, 빨간 수박, 노란 수박 빙수입니다. 먹어볼게요. 와, 이거 그때 딴 체리로 엄마 비율 얼마나 섞은 거야? 체리랑 설탕이랑?
1대1.
1대1 섞어서 체리청을 만들었어요. 요거를 빙수에 올려서 먹어볼게요. 우리 노란 수박 빙수에다가 오, 끝내준대요, 색깔이. 와, 달콤하겠어요. 시럽 대신에 이거예요. 와, 이거 거의 1년 농사인데, 엄마?
이렇게 해서 이제 1년 동안.
이거 체리 빙수에 먹어도 되겠다.
그렇죠. 새콤달콤합니다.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체리청에서 이렇게 체리 빙수 해 먹어보세요.
꼭 해서 냉장고에다가 넣어놓으면 됩니다.
자, 우리 엄마 빙수 만든 거 먹어봅시다.
네, 시원하게 먹어봅시다.
이야, 감사합니다. 요런 삭삭삭삭삭. 자, 이렇게 한 입 떠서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바닐라 빈이 맛있다.
시원하네요.
이건 어때, 엄마? 맛이?
새콤하지?
자, 체리청. 너무 맛있는데? 와, 통조림, 병조림 거 맛이 나. 목소리 커졌죠? 갑자기 한 입 먹고. 여러분, 바닐라 시럽 해가지고 요렇게 해도 맛있네요. 요렇게 팡팡 해도. 엄마 괜찮지?
네, 시원합니다. 아유, 더운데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해서 한 그릇 딱 먹으면 더위가 싹 가시고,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인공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적인 맛. 여기 수박 빙수. 와, 진짜 달다.
그러니까
당도가 이겼어, 수박이.
수박도 달고 청을 또 넣고 바닐라 맛도 나고,
엄마 바닐라 시럽 맛있다. 다음에 바닐라 시럽 또 만들게 되면 여러분한테 레시피 또 공유해드릴게요. 그거 만들어서 이렇게 커피에도 타먹고 이런 데도 먹으면 은은하니 맛있어요. 우와, 너무 맛있다. 아빠 덕에 복숭아도 종류별로 먹고.
색깔도 예쁘네요.
다음에는 엄마 쉐이크로 한번 갈아 먹어봅시다.
수박 쉐이크.
수박 주스. 수박 주스도 해먹고 수박바 만들어 볼게요. 수박바. 아빠는 피곤하신지 낮잠을 코 골고 주무셔서 <laughs> 조금 이따 드신대요.
<laughs> 아, 시원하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도 시원하게 빙수 즐겨보세요. 엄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
해주세요.
네, <laughs> 제발.
<laughs>
한 그릇 완샷 했어요. 진짜 더위가 날아갑니다. 엄마도 완샷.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 간단하니까. 자, 이제 아빠 일어나셨으니까 아빠와 재배한 수박 빙수 한번 드셔보세요. 아버님 후기 남겨주세요.
아, 지금 소탕 우리 공주님의
엄마랑 같이 만들었어요. 그렇게 떠서 드시면 돼요.
팥빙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팥은 없는데 아빠 빙수. <laughs> 수박 빙수. <laughs>
아우, 너무 맛있으면 그냥
아빠 어우 말고 다른 표현 없을까?
최고입니다. 최고.
설명을 해줘, 설명을.
난생 처음 이렇게 나와가지고선 먹어보긴 처음입니다.
<laughs> 시원해요, 아빠?
야, 시원합니다.
맛있죠?
여보,
천천히 드세요. 수박의 달콤함과 우유 맛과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먹으면 또 시원해지죠.
아, 심장 무거운 체중이 싹 내려가고 그냥 배에서 시원.
<laughs> 우리 아빠 개그맨이야, 개그맨. 이거 아까 만들어가지고 냉동실에다 잠깐 넣어놨어요.
아,
녹을까봐. 근데도 시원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수박 한번 사다가 시원하게 한번 팥빙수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네.
한번 여름에 최고입니다.
팥은 없어요. 아빠 빙수에 수박 빙수.
예.
다음에는 팥, 아빠 올해도 팥 심었어요?
팥 조금 심어서.
그럼 그 나온 걸로 팥을 또 해서 또 해 먹어봐야죠 또.
예.
작년 팥이 있으니까.
아,
맛있대요. 아빠 구독!
좋아요.
<laughs> 꼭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공주님. 아.
지금은 바로바로 청국장을 끓여 먹을 거예요. 밭에 오면 청국장을 끓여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집에서는 좀 냄새가 나서. 이거 작년에 재배한 배추로 재배한 마늘이랑 재배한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담근 김장김치예요. 신김치 넣고 청국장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시장에 가서 엄마가 사오신 청국장이래요. 이거 두 개 다 넣고 좀 대용량으로 끓일 거예요. 어떻게 썰어요, 엄마?
응? 그냥, 응, 어슷어슷 쓸어서.
크기를.
너무 크지 않게
엄마 스타일이구만.
요 정도 쓸어서. 그래도 청국장에는 신김치가 들어가야 맛있지.
이거랑 또 뭐 넣어?
청국장.
이거 두 개 끝?
두 개만 있으면 돼. 맛이 아주 새콤새콤 할 겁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곰 사갔어요, 완전.
오, 시원. 여기다 넣고 육수는 따로 안 내, 엄마는?
육수 따로 안 하고 멸치만 같이 넣고 끓이면 돼.
오, 엄마, 아우, 메주 냄새가, 어우,
콤콤한 냄새가 나죠?
어우,
그래도 이게 끓이면 에휴.
맛은 있는데 냄새가,
<laughs>
어우, <laughs> 어우, 냄새가, 야, 이걸 어떻게 처음에 먹기로 이거 결정한 사람 누굴까? 자, 이제 요렇게 넣고 끓여볼게요.
진하게 한번 끓여볼게요.
지금은 내 냄새가 이제 끓이면 맛있겠죠? 이제 끓인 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끓인 청국장이에요. 청국장을 한번 맛을 봐야죠. 자, 어떤 맛이 나는지. 아빠, 드시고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이 청국장에는 꼭 필요해요. 묵은 김치. 이 묵은 김치가 들어가야지 아주 그냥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 묵은 김치에.
뜨거워요, 아빠. 잘 끓여졌어요?
밥도둑이 이거야. 청국장이 아니야. 응?
밥도둑이에요? 엄마 합격이래요.
무조건 내가 이 묵은 김치가 청국장이 아주 그냥 궁합이 착착 맞습니다. 이 묵은 김치가 꼭 들어가야 돼.
그렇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맞아.
엄마 최고.
좋아, 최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laughs>